안녕하세요. 여러분은 좀남색잎벌레를 아시나요? 좀남색잎벌레를 만나려면 이 식물을 먼저 만나야 되는데요. 소리쟁이라는 친구예요. 바람이 불면 소리쟁이는 잎이 주름져서 그 사이로 바람이 지나갈 때, 또 열매가 익어서 부딪힐 때, 또 줄기와 줄기가 서로 부딪힐 때 소리를 낸다고 해서 소리쟁이예요. 이 소리쟁이는 갈색으로 잎맥만 남은 것을 보면 벌써 자신의 잎을 모두 좀남색 잎벌레에게 주었나 봅니다. 자, 그럼 좀남색 잎벌레를 한번 볼까요? 여기 꼬물꼬물 까만 애벌레가 보이네요. 이 애벌레가 좀남색 잎벌레의 애벌레랍니다. 벌써 소리쟁이의 잎이 구멍이 여기저기 났네요. 이쪽에서는 좀남색 잎벌레가 소리쟁이의 잎을 열심히 먹고 있어요. 배가 저렇게 뚱뚱한 걸 보니 여자친구인가 봅니다. 좀남색 잎벌레가 먹고 있을 때 다른 소리쟁이의 잎을 뒤집어 보니 거기에 노란 알들이 있어요. 어쩜 이렇게 예쁘고 반짝이는 알들을 소리쟁이 잎에 잘 붙여놓았을까요? 소리쟁이 아래쪽을 보았더니 좀남색 잎벌레의 애벌레가 꼬물꼬물 기어가고 있어요. 이 애벌레는 이제 땅속으로 들어가서 어른이 되려고 해요. 땅속에서 번데기가 되고 곧 어른 좀남색 잎벌레로 태어날 거랍니다. 와, 이거 보세요. 벌써 땅속으로 거의 다 들어갔어요. 좀남색 잎벌레야, 또 만나. 안녕.